오늘은 피파4 쌉사기 CDM을 알아보겠다. 밥줘영 투표 기반이니 참조 바란다. 5위는 BWC 홍명보다. 스탯 보면 전반적으로 1인분은 해주는 선수라는 걸 알 수 있다. 홍명보는 CDM으로서 키가 엄청 큰 편은 아니지만 수비적으로 매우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양발이라 공격 전개 시에도 실수 없는 패스를 넣어주는 부분. 단점으로 급여가 24라 부담이 되는 편이며 경기 중 나오는 골찬스에서 슈팅을 해보면 아는데 슈팅이 아쉬운 부분이다. 커뮤니티 댓글은 다음과 같다.
투볼란치 홍명보 넣어두고 후방대기 지켜놓으면 좋음. 패스가 기가 막힘.
명보 BWC 말고 해블 사람들이 더 선호하네. BWC 사려고 했는데.
홍명보는 똥슛.
댓글 달달하다. 4위는 21KB 이창민이다. 슈팅 좋다는 평이 많고 빠릿한 미드필더이다. 완벽한 양발은 아닌 부분이니 참조하도록 하자. 슛파워와 중거리 슛의 수치는 이창민이 왜 중거리가 좋다고 하는지 납득이 가는 부분이다. 페이스온은 아쉬운 부분이며 써보면 왜 적폐라인에 들어가는지 알게 되는 선수. 체감은 부드러운 편으로 준수하고 키 때문에 생기는 공중볼 처리 능력 빼고는 뚜렷한 단점이 없는 선수이다. 커뮤니티 댓글은 다음과 같다.
체감 개좋음 짤패 좋음 중거리 낭낭함.
개조와 한국의 비달 느낌 기성용 쓰다가 넘어왔는데 슈팅되고 활동량 좋고 수비력도 충분히 좋음. 이거 금카 윙백에 쓰는데 커브 크로스 높아져서 지림.
댓글 달달하다. 3위는 12KH 기성용이다. 기성용은 186cm의 큰 키 덕에 제공권이 좋고 양발은 아니지만 약발이 사로 준수하다. 패스 스탯과 패스 마스터 특성의 콜라보레이션으로 킬 패스도 잘 뿌려주는 선수이다. 장점으로는 중거리 슛이 박격포 수준이라는 평이 있다. 단점으로 느린 속가가 거론되고 있는데 이 때문에 투볼란치의 경우 짝을 속가 좀 되는 친구로 배치하는 걸 추천한다. 커뮤니티 댓글은 다음과 같다.
12KH 기성용 코리안 베컴 그 자체.
기성용 7카 사용 중인데 애가 제라드임 그냥 쓰셈 응응. 속도 느린 것 빼곤 1tier은 맞음 응응.
댓글 달달하다. 2위는 22KB 신진호다. 일단 피온에서 사기적으로 나온 카드다. 그만큼 많은 유저들이 사용하는데 포지션별 이용선수 CDM 부문 넘버2이다. 스탯 보면 레알 육각형 스탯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일단 장점으로 슛파워와 중거리가 달달하게 구현되었다. 패스마스터 특성이 있고 패스 스탯이 좋아서 패스가 레알 지린다. 양발이 아닌 부분은 아쉽지만 약발사로 준수한 모습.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1인분 이상하며 유상철과 투볼란치로 많이 사용되는 선수이다. 보너스로 슈커브 스탯이 달달하다. 공격지역에서 ZD로 득점하기도 좋다. 단점으로는 몸빵은 엄청 센 편은 아니며 키가 크지 않아 제공권에서 살짝 아쉬운 모습을 보인다. 커뮤니티 댓글은 다음과 같다.
신진호의 패스와 양발슛에는 감동이 있다.
신진호 빼고 그닥 신진호 쓰는 순간 BWC 유상철 정도는 써야 사람 같음.
크크크크크크크 신진호 진짜 레알게 미침.
댓글 달달하다.
1위는 캠 유상철이다. 많은 구독자의 선택을 받은 부분이다. 코리안 굴리트, 불상철이라고 불리우는 유상철은 양발의 모든 스탯이 육각형이라는 특징이 있고 수비면 수비, 공격이면 공격, 빡센 활동량을 보여준다. 키도 184로 준수해서 제공권도 먹어주는 선수이다. 슈팅도 스탯 보면 알겠지만 각 나오면 때리면 된다. 커뮤니티 댓글은 다음과 같다.
신진호도 성능 미친놈인데 가격 생각하면 상철이 형님.
유상철 감독님 같은 카드 3장 정도 가지고 컨디션 좋은 걸로 써보세요. 상대팀 죽습니다. 죽어요.
캠 유상철 오카만 써도 방탄 발락오카 부럽지 않음?
상철 감독님께는 스탯 이상의 무언가가 있습니다.
댓글 달달하다. 특히 캡이상 시즌에서는 모든 능력치가 준수한 수준까지 차올랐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사용하고 있다. 한국의 굴리트, 수미 종결은 유상철이다. 친구들, 밥조영에서 달달한 영상을 만나보자.